안녕하세요. 송간지남입니다.
吓？
你就係 Prince Song 啊？Yeah。
실경에서 프린스송을 만났네요. 왠지 모르게 반갑네요. 9회 초 양팀 득점 없이 팽팽한 상황. 투수는 마무리 김원중. 좌익수 플라이 원아웃. 타석엔 이만수. 잡아당긴 공. 라인 쪽 타고 가는 타구. 장타 코스. 하지만 2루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이만수의 안타로 원아웃 주자는 1루. 타석에는 9번 타자 박경수. 주자 스타트 끊었고 때렸습니다. 똑같은 코스의 안타. 1루 주자는 3루까지 들어갑니다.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원아웃 주자는 1, 3루. 타석엔 김하성. 위기 상황이네요. 잘 치기도 하는데 선구안도 좋네요. 제가 프린스송을 너무 얕잡아 봤나 봅니다. 심리전까지 하는 모습. 심리전에 당했습니다. 역시 프린스송 상대를 궁지로 모네요. 계속되는 위기 상황. 김원중으로 계속 가긴 힘들어 보입니다. 투수 교체 손승락을 믿어보겠습니다.
What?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점수는 크네요.
9회 말 투아웃 타석에 대타 전준호. 실투. 받아친 타구. 좌중간에 멀리 2루타가 됩니다. 전준호의 2루타. 투아웃 이후에 희망을 살려봅니다. 타석에는 아두치. 볼카운트 2-2. 걷어올린 타구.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자리를 잡고 잡아냅니다. 3아웃 경기 끝. 전력 차이가 많이 나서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지고 말았네요.
你们知道一心会吗？
역시 일심회를 무시해선 안 되나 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